창세기 3장 유혹과 타락. 어느 날 뱀이 여자에게 다가왔어. 이 뱀은 아주 교활하고 말도 잘했지. 정말 하나님이 동산의 모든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니? 여자가 대답했어. 아니야. 다 먹을 수 있어. 그런데 동산 한가운데 있는 나무의 열매는 만지지도 말고 먹지도 말라 하셨어. 죽을 수도 있으니까. 그 말을 들은 뱀이 웃으며 속삭였어. 절대 죽지 않아. 그걸 먹으면 오히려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될 거야. 선악을 알게 될 테니까. 여자는 그 말을 듣고 나무를 다시 보게 됐어. 정말 먹음직스러워 보였고 지혜를 줄 것처럼 보였지. 결국 그녀는 열매를 따먹었고 남편에게도 주었어. 남자도 그냥 먹었지. 그 순간 두 사람은 자신들이 벌거벗은 걸 깨달았어. 급히 나무짚을 엮어 치마를 만들었지. 그리고 하나님이 동산을 거니실 때 두 사람은 숨어버렸어. 하나님은 부르셨어. 너희 어디 있느냐? 남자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 제가 벌거벗은 것이 부끄러워서 숨었어요. 하나님이 물으셨어. 누가 너희에게 벌거벗었다고 했느냐? 내가 먹지 말라 한 그 열매를 먹었느냐? 남자는 여자를 탓했고 여자는 뱀을 탓했어. 그러자 하나님은 각각에게 심판을 내리셨어. 뱀은 평생 땅을 기어다니며 저주받게 되었고 여자는 고통 속에 아이를 낳게 되었으며 남자는 땀 흘려야만 먹고 살 수 있게 되었어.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을 에덴 동산에서 내보내셨어. 생명나무에 더 이상 가까이 가지 못하게 천사들을 동원해 길을 막으셨어. 창세기 4장 가인과 아벨. 아담과 하와에게 두 아들이 태어났어. 형의 이름은 가인, 동생은 아벨이었지. 가인은 농사를 짓고 아벨은 양을 키웠어. 어느 날 두 사람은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어. 가인은 곡식을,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기름을 바쳤지. 하나님은 아벨의 제물은 기쁘게 받으셨지만 가인의 것은 받지 않으셨어. 그 일로 가인은 몹시 화가 나고 얼굴이 어두워졌어. 하나님은 가인에게 말씀하셨어. 왜 그렇게 화가 났느냐? 내가 올바르게 했다면 받아들여졌을 것이다. 하지만 죄가 문 앞에 도사리고 있으니 조심해야 한다. 그러나 가인은 분노를 참지 못하고 들에서 아벨을 죽이고 말았어. 세상 최초의 살인이 일어난 순간이었지. 하나님은 가인에게 물으셨어. 내 동생 아벨이 어디 있느냐? 가인은 뻔뻔하게 말했어. 제가 동생을 지키는 사람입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다 알고 계셨어. 내가 내 동생을 죽였다. 그 피가 땅에서 나에게 부르짖고 있다. 하나님은 가인을 저주하셨고 그는 떠돌이로 살아가게 되었어. 그는 에덴 동쪽 놋 땅에 정착했고 그곳에서 가정과 도시를 이루기 시작했어. 창세기 5장 족보와 생명의 연속. 이 장은 아담의 후손들에 대한 이야기야. 사람들이 태어나고 자녀를 낳고 몇 년을 살다가 죽는 기록이 이어져 있어. 그 중에서도 특별한 한 인물이 있었지. 그 이름은 에녹. 그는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맺으며 365년을 살았는데 죽음을 겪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셨어. 그리고 아담의 후손 중 한 명인 노아가 태어나 그의 아버지 라멕은 이 아이가 우리에게 안식을 주기를 바란다고 말했어. 노아는 창세기 후반부에서 중요한 인물이 돼. 창세기 6장 세상의 타락과 하나님의 결단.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며 딸들도 태어났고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보고 아름답다고 느껴서 결혼하게 됐어. 하지만 그때부터 땅에는 죄와 악이 가득해졌지. 사람들의 마음은 악한 생각뿐이었고 폭력과 타락이 만연했어. 하나님은 슬퍼하셨어. 사람을 만든 것을 후회한다. 모두 지워버리자. 그러나 단 한 사람, 노아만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어. 그는 정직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지. 그래서 하나님은 노아에게 명령하셨어. 홍수가 세상을 덮을 것이다. 너는 큰 방주를 만들어라. 너와 가족, 그리고 각종 생물들을 그 안에 들여보내라. 세상을 다시 시작하기 위한 하나님의 준비가 이렇게 시작되었어.